환자 몰래 포경 수술하고서 병원비 350만원 요구한 비뇨기과 의사. 인사이트 황비 기자. 성기 종양 제거를 위해 수술대에 올랐다가 생각에도 없던 포경 수술을 하게 된 남성은 하늘이 무너진 듯 허망한 표정을 지었다. 지난 10일 대만 매체 풀데일리는 환자의 동의 없이 포경 수술을 진행해버린 한 병원의 사례를 공개했다. 중국 광둥성에 사는 익명의 남성은 최근 고열에 시달리다가 인근 병원을 찾았다. 지난달 유흥업소에서 성매매를 해 혹시 자신이 에이즈나 여타 다른 성병에 걸린 것은 아닌지 불안했기 때문이다. 진료가 끝나고 초조한 마음으로 진단을 기다리던 남성은 의사에게 성기에 종양이 생겼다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접했다. 의사는 종양을 제거하지 않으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니 즉시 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다고 제안했다. 이미 불안한 마음으로 병원을 찾은 남성에게 의사의 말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고 남성은 순순히 수술대에 올랐다. 무사히 수술을 마쳤다는 안도감도 잠시, 남성은 정신을 되차리기도 전에 황당한 말을 들어야 했다. 사실 병은 걸리지도 않았으며 종양 제거 수술 대신 포경 수술을 했다는 것이다. 이는 환자의 불안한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한 명백한 과잉 진료였다. 실제 남성이 내야 할 수술비는 무려 2만 위안에 달했다. 의사의 터무니없는 농락에 남성은 분통을 터뜨렸다. 남성은 수술로 인해 멀쩡하던 성기능이 저해됐다며 분노했고 현재 소송을 진행해 병원과 위자료 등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 한편 포경 수술은 약 50여 년 전 국내에 도입된 후 염증 예방이나 악취 제거 등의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며 필수처럼 이루어지는 수술이다. 비뇨기과 전문의들은 성장하면서 자연 포경될 가능성이 있다. 관리만 잘 해준다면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수술은 아니다라고 밝혔다.